자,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 우리 삶의 현장에서 지키시고 오늘 유월의 마지막 주 또 일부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죄악이 있다면 오늘 깨끗게 하시고 이 시간도 진정과 신령의 예배로 하나님께로 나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요 하나님의 영광이 <clears throat> 가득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특새 기간입니다. 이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회복되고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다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무더위 속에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 현장에서 지켜주시고 오늘 유월의 마지막 주 일부 예배로 불러주셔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하나님 모든 죄악들을 도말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올 때 우리 하나님 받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셔서 위로할 자를 위로하소서, 치유할 자를 치유하소서, 회복시킬 자를 회복하여 주옵소서, 응답할 자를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깨달을 자를 깨닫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모두가 하나님의 주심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전쟁 위협이 사라지고 남북의 평화적으로 이루어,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두려워하는 마음 주셔서 이 나라를 잘 다스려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특새 기간입니다. 우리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깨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 은혜 내려와 주옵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오늘도 일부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알파까지 시간 시간마다 넘치는 은혜를 채우시고 어떤 모습으로 어떤 문제를 가져왔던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이름 없이 믿고 수고하는 모든 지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